비디오 제작자 제리는 공포를 소재로 한 리얼리티 영상을 제작하는 랜스 프레스톤의 리얼리티 영상을 공개합니다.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프로듀서이자 배우인 랜스 프레스톤은 공포 리얼리티를 찍기 위해 동료들과 함께 컬링우드 정신병원을 찾았습니다. 1963년에 문을 닫은 병원이죠. 이들은 이 병원에서 하룻밤 동안 갇혀 촬영을 하기로 하는데, 그렇게 주변 인물들과 목격자들의 인터뷰를 따기 시작하는 데 있어 이 병원은 말 그대로 지옥이었네요. 미친 의사의 불법 뇌 실험, 인권을 상실당한 환자들과 그리고 그 환자들의 폭동. <놀람> 이 사람은 유령보다 카메라가 무섭네요. 그리고 돈은 안 보이던 귀신도 보이게 하죠. 드디어 이들은 병원으로 들어갑니다. 관리인의 안내로 주요 포인트를 점검하는 이들. 어둡고 김폭도 닫아놔도 다음 날이면 열려 있는 창문. 그리고 소녀가 손목을 꺼자살한 욕조가 있는 샤워실. 벌건 대낮에도 오싹하네요. 하지만 하이라이트는 이 지하 통로죠. 우리 집이 반지하라 이런 지하실이 없는 게 안심이 되네요. 아 깜짝이야. <laughs> 그리고 이 영상의 크라이막스 바로 퇴마사입니다. 이 퇴마사는 엄청난 영능력으로 유명한 사람인가 보군요. 말해주지 않은 사실들을 막 밝혀냅니다. 대단한 능력자네요. 이 퇴마사의 강대한 영능력 파워는 바로 연기력이었습니다. 역시 돈은 귀신을 보게 해주는군요. 사실 랜스는 공포에 대한 열정보다 뼛속까지 장사꾼이었던 거죠. 마치 누구처럼요. 그렇게 본격적으로 카메라와 음향 기기가 설치되기 시작하고, 아, 어, 아무리 일이라고 해도 이런 데로 혼자 돌아다닌다고요. 드디어 병원에서의 하룻밤 촬영이 시작되고, 그렇게 본인들도 믿지 않는 유령 리얼리티 쇼가 시작되는데. If you're ready. 사람들이 관심 끌만한 건다 y 사 사실 유령 비슷한 것만 나와도 방송은 대박 납니다. 나와라 a 령 사진. 이 아저씨는 대본을 따로 주는 거죠. 레 e 토리가 비슷비슷하네요. 그때 뭔가 소리를 들은 일행들. 그 소리는 쥐돌아 이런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고작 쥐를 무서워한다고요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평소와 똑같은 촬영 어떻게 사기를 쳐먹을까 고민하며 촬영은 계속되는데 저게 뭐죠 소름끼치는 휠체어네요 티씨가 통화를 하는 그때 티씨는 아무것도 못봤습니다 그리고 아 대박! 이건 구독자 10만 명 감이죠. 저절로 다친 무난하에 완전 신난 일행들. T 씨가 한건 해내네요. 렌스는 바로 영혼과의 접촉을 시도해 보는데, 야 애드립 치지 마. 그때 뭔가 큰 소리가 들리고 일행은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가 보는데 쓰러져 있는 침대. 그리고 멈추지 않고 계속 구르는 침대 바퀴 역시 침대는 과학이군요. 이 퇴마사는 퇴마사치곤 귀신은 믿지 않는 편입니다. 누군가 들어와 장난을 치는 거라고 생각하죠. 진짜라면 대박 영상이 되겠죠. 그렇게 다시 한번 영혼과 교신을 시도하는데 누군가 사샤의 머리카락을 들어올렸습니다. 사시하는 패닉에 빠져버렸고 랭스는 대박 영상의 향기를 맡죠. 그리고 퇴마사는 퇴마사 직공 겁이 많은 편입니다. 겁이 많은 편입니다. 영호는 분명 남자네요. 남자의 머리는 안 건드립니다. 그리고 퇴마사는 극딜을 넣죠. 야, 이건 없는 게 아니라 민 거야. 왜 눈물이 날까요? 아날로그 카메라라 이들은 모르지만 심령 사진이 계속 찍히고 있습니다. 건질 건 알은 건졌다 싶은 이들은 짐을 싸두고 금방 올 관리인을 기다리기로 합니다. 맷은 설치해둔 카메라를 수거하러 다니죠. 그런데 닫혀있던 창문이 열려 있네요. 그리고. 그렇게 사라집니다. 한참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w 시 걱정된 사샤의 설득에 다들 r 을 찾으러 가는데 h 죄송합니다 이 t 가지고 놀리는 거 아닌데 t Matt! Matt! m a 사실 렌스도 무서웠던 거죠. TC는 정말 겁이 없네요. 이런 곳을 혼자 돌아다닐 수 있다니요. 그렇게 맷을 찾아 헤매던 TC. 누군가 그를 밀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확실히 머리가 있습니다. 이들은 한시라도 빨리 나가려고 관리인에게 전화를 거는데 전화도 먹통입니다. 그러게요. 문을 부수고라도 나가야죠. 저 같으면 벌써 부셨을 겁니다. 무섭잖아요. 그런데 문을 부수고 보니 분명 바로 앞이 밖이었는데 병원 복도가 있습니다. 한참을 헤매던 이들 출구인가요? 이제 나가겠군요 속았습니다 다시 복도네요 두려움에 빠진 이들은 예민해지고 시간은 이미 아침 8시 34분입니다 이미 아침인데 해가 뜨지 않았군요 그리고 6시에 오기로 했던 관리인은 왜안온 거죠? 시간은 어느덧 오후 1시 12분 로비에 모여 잠시 쉬던 이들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지난 거죠? 가져온 음식이 다 썩어 있습니다 이들은 옥상으로 나가 화재 시 사용하는 사다리로 탈출하려 하는데 이 복도는 계속 어둡고 길군요 예스가 아니네요 옥상으로 가는 길은 벽으로 막혀 있습니다 이들은 다시 병원을 헤매기 시작합니다 그때 들리는 비명 소리, 사라진 매실 까요? 소리 를 쫓아가 던그 들이 마주친 건 지친 이 들은 교대로 잠을 청하 는데 잠시 자고 일어난 일 행은 사샤 사샤의 등에 써 있는 글 자를 발 견하 죠. 그때 무전기 너머로 들려오는 맷의 목소리 맷은 어디서 뭘 하고 있던 걸까요? 다시 맷을 찾기 위해 어두운 복도를 헤매는 이들 그때 맷이 맞나요 따라가는 이들이 발견한 건 겨우 도망친 이들 목숨은 건졌지만 퇴마사 친구를 잃었네요. 그렇게 혼란스러운 와중 혼자 떨어져 버린 퇴마사. 그는 랜턴도 없습니다. 힝 내가 봐. 그렇게 혼자 헤매던 퇴마사는 잠시 일행이 잠든 사이 또 뭔가 일이 생겼습니다. 병원 환자들용 택이 손목에 채워져 있네요. 클럽 입장권은 아닌 걸로 보이네요. 다시 한번 탈출하기 위해 움직이는 일행. 이들의 공포는 극한에 치닫고 사이는 틀어지고 있죠. 그리고 아무리 정신을 차려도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복도. 티 s 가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그건 n 시였죠

그렇게 잠시나마 쉬던 이들을 다시 괴롭히기 시작하는 병원. 무수히 뻗어난 손들을 피해 이들은 샤워실로 도망가 숨는데, 소녀가 자살했다는 욕조에 피가 가득 차 있습니다. 야 여기도 안 되겠다. 튀어, 튀어. 그때 욕조를 바라보고 있는 데 그리고 데리러 간 티씨가. 서둘러 욕조를 엎어 TC를 구하려는데 TC가 없어졌습니다. 여긴 정신병원입니다. 다시 이동하던 이들은 멈춰버린 엘리베이터를 발견하는데 이들은 엘리베이터 통로를 이용해 다른 건물과 연결돼 있다는 지하터널로 이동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열리지 않는 문, 렌스는 문을 열 도구를 찾으러 가죠. 용기 있네요. 역시 리더할 만합니다. 그때 그의 앞에 나타난 건 이제 이들은 적응을 한 걸까요? 생각보다 크게 놀라지 않네요. 그렇게 엘리베이터 문은 열렸습니다. 그런데 영원히 따라왔네요. 둘이 영혼을 막고 있던 사이 매은 카메라를 들고 엘리베이터로 뛰어내리고 맙니다. 이제 둘만 남은 일행. 둘은 엘리베이터 밑으로 내려갑니다. 지하터널에 도착한 둘 희망의 차 서둘러 걷기 시작하는데 가도 가도 길만 계속 나오네요. 그렇죠. 복도가 그 모양인데 터널이라고 정상일 리가 없죠. 그리고 몸도 정상일 리가 없습니다. 이들은 병원에서 며칠이나 있었던 걸까요? 공포와 피로에 지친 이들은 잠시 잠이 들어버리는데 그들을 감싸는 연기 그리고 사샤가 사라졌습니다. 혼자 남은 랜스 랜턴 배터리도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배가 고픈 랜스는 그렇게 무서워하던 쥐까지 잡아먹죠 날것인 상태로요 여러분 여긴 정신병원입니다 쥐고기와 잠시의 휴식으로 조금이나마 힘을 찾은 렌스는 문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나가는 문은 아니었네요 그곳은 미친 의사가 환자들을 실험하던 방이었습니다 의사는 치료에 흑마술까지 이용했군요. 그리고 나타난 의사. 그렇게 랜스도 수술을 당하고 영화 는 끝이 납니다. 2011년작 그레이브 인카운터였습니다. 블레어 위치 이후 페이크 다큐 장르의 영화가 붐이 일고 그 후로 꾸준히 페이크 다큐 영화가 만들어졌죠. 심지어 페이크 다큐로 만들다가 에잇 못해먹겠다 하면서 그냥 영화로 바뀌는 영화도 있었습니다. 그 영화 제목이 뭐였더라? 하지만 이렇게 양산의 양산으로 페이크 다큐가 엉망이 돼가고 있을 때 파라노말 액티비티라는 명작이 탄생하죠. 그리고 몇년후 혜성처럼 나타난 그레이브 인카운터 한국 영화 곤지암의 모티브가 된 영화로도 유명하죠. 실제 영화는 우리나라 공포 정서랑은 살짝 달라서 그렇게 무섭지는 않다는 평이 있지만 저는 아주 무서웠습니다. 과연 제가 겁쟁이라서 무서웠던 걸까요? 예, 맞아요. 퇴마사가 퇴마보다 연기를 연습해야 하는 영화. 카메라맨의 스트레스를 머리 스스로 표현한 영화. 2011년작 그레이브 인카운트였습니다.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 영화를 보는 새로운, 하, 무서웠어. 무비, 곰이었습니다.